안녕하십니까. 기시다 후미오 의원님. 저는 일본군 위안부 생존자 이용수입니다. 의원님이 일본의 다음 총리가 될 것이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축하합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일본 정부는 역사의 연구와 교육을 통해 위안부 문제를 오래도록 기억에 새겼다는 결의를 표현했습니다. 일본의 모든 역대 정부는 이러한 고노 담화를 공식적으로 계승하였고 새 정부에서도 이를 계승할 것이라 믿었습니다. 그러나 일본은 고노 담화에 담긴 약속들을 지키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역사의 사실을 피하고 있었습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고노 담화 이후 열다섯 번이나 일본 총리가 바뀌었은 것을 지켜봐왔습니다. 그러나 일본의 모든 역대 정부는 우리가 지난 삼십 년간 입이 닳도록 외쳐온 일곱 가지 요구사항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. 그 요구사항은 진상규명, 전쟁범죄 인정, 공식사죄, 법적 배상, 책임자 처벌, 역사교육 교과서 기록, 추모비와 사료관 건립입니다. 그래서 저는 한일 양국 정부의 위안부 문제를 국제사법재판소에 회부하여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을 제안했습니다. 총리로서 이 제안을 진지하게 검토할 것을 다시 부탁드립니다. 저는 이 역사의 산 증인입니다. 전시 성폭력을 없애려면 일본 정부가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저지른 역사적 사실을 직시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보증해야 합니다. 저는 위안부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눈을 감지 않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